종교개혁의 확산을 공부하러 오신 여러분을 환영합니다.
하나의 믿음으로 통일되었던 유럽, 여기에 정말 거센 변화의 바람이 불어오기 시작합니다. 루터로부터 시작된 그 작은 불씨가 말이죠. 어떻게 거대한 폭풍이 돼서 유럽 대륙 전체의 정치, 문화, 심지어 지도까지 바꾸어 놓았는지 지금부터 저와 함께 그 여정을 따라가 보시죠.
자, 그 개혁의 바람이 가장 먼저 그리고 가장 거세게 휘몰아친 곳, 바로 독일입니다. 당시 신성 로마 제국 황제와 새롭게 등장한 루터파 제후들, 이 둘 사이의 갈등이 결국에는 피할 수 없는 전쟁으로까지 번지고 맙니다. 이 타임라인을 보시면 전쟁의 흐름이 한눈에 들어오실 거예요. 처음에는 황제 쪽이 압도적으로 유리했습니다. 1547년 밀베르크 전투에서 황제군이 정말 큰 승리를 거두거든요. 이걸로 다 끝났다 싶었죠. 그런데 불과 5년 뒤 작센의 모리츠라는 인물의 극적인 배신이 이 모든 판을 뒤집어 버립니다. 결국 끈질긴 저항 끝에 양쪽 모두 더는 싸울 수 없는 상황에 이르고 타협을 하게 된 거죠.
정말 인상 깊은 말이죠. 나는 죽은 자와 다투지 않는다. 황제군이 한창 승승장구할 때 부하들이 이런 건의를 합니다. 폐하, 이 모든 일의 원흉인 루터의 무덤을 파헤쳐서 그 시신을 불태워야 합니다. 그때 카를 5세가 딱 잘라 이렇게 말한 거예요. 어쩌면 그 역시 알고 있었던 거겠죠. 군사력으로 이기는 것과 한 사람의 신념, 그리고 그 신념이 만들어낸 거대한 흐름을 꺾는 것은 전혀 다른 문제라는 걸요.
그래서 결국 맺어진 조약이 바로 이 아우크스부르크 화해입니다. 핵심 원칙은 라틴어로 cuius regio, eius religio. 이걸 쉽게 풀면 지배하는 자의 종교가 곧 그 영지의 종교다라는 뜻이에요. 그러니까 영주가 우리 땅은 이제부터 루터교 하면 주민들도 따라야 하는 거죠. 이 조약 덕분에 독일에서 루터교가 처음으로 공식 인정을 받으면서 아주 깨지기 쉬운 평화가 찾아옵니다. 그런데 여기서 정말 중요한 점이 있어요. 이 조약은 칼뱅파는 인정하지 않았다는 겁니다. 평화를 위한 조약이 결국 또 다른 갈등의 씨앗을 품고 있었던 셈이죠.
자, 독일이 이렇게 정치적 타협으로 가까스로 갈등을 봉합하는 동안 이웃나라 프랑스는 어땠을까요? 상황은 정반대였습니다. 프랑스에서는 이 개혁의 물결이 수십 년 동안 이어지는 정말 끔찍한 내전으로 번졌습니다.
프랑스는 크게 두 세력으로 쫙 갈라졌어요. 전통적인 카톨릭 세력은 기즈 가문이 이끌었고요. 여기에 맞선 게 바로 프랑스의 칼뱅파 신교도들, 이들을 위그노라고 불렀습니다. 이 위그노들은 부르봉 가문과 콜리니 제독을 중심으로 뭉쳤죠. 그리고 이 두 세력이 수십 년 동안 정말 처절하게 싸웁니다.
이 숫자를 한번 보십시오. 2만 명. 이게 무슨 숫자냐면요. 1572년에 있었던 성 바르톨로메오 축일의 학살 때 단 며칠 사이에 희생된 위그노의 숫자입니다. 화합을 위한 결혼식을 축하하려고 파리에 모였던 사람들이 그렇게 무참히 살해당한 겁니다.
이 사건은 종교전쟁이 얼마나 잔혹할 수 있는지를 보여주는 상징적인 비극으로 역사에 남게 되죠.
이렇게 계속 학살이 벌어지자 위그노의 지도자였던 콜리니 제독은 굉장히 신중한 태도를 보입니다. 그런데 그의 아내였던 샬럿 드 라발의 생각은 달랐어요. 그녀는 남편에게 눈물로 호소합니다. 당신이 막지 않은 사람들의 피에 대해 당신은 살인죄를 저지르게 될 겁니다. 바로 이 한마디가 어쩌면 망설이고 있었을 위그노들에게 결사항전의 불을 지피는 결정적인 계기가 됩니다. 참 역사의 아이러니죠. 이 길고 긴 피해 전쟁은 놀랍게도 위그노의 지도자였던 앙리 4세가 카톨릭으로 개종하고 왕위에 오르면서 끝이 납니다. 그리고 그가 반포한 것이 바로 낭트 칙령입니다. 카톨릭을 국교로 인정하지만 위그노에게도 제한적이나마 신앙의 자유를 허용한 거죠. 한 나라 안에 두 개의 종교를 공식적으로 인정한 건데 이건 당시 유럽에서는 정말 상상하기 힘든 아주 획기적인 결정이었습니다.
자, 이번에는 네덜란드로 한번 가보겠습니다. 이곳에서 종교개혁은 단순히 신앙의 갈등에서 그치지 않았습니다. 스페인이라는 거대한 제국의 압제에 맞서 무려 80년 동안 이어진 독립전쟁의 도화선이 되었거든요.
당시 네덜란드는 스페인의 지배를 받고 있었는데요. 스페인의 왕 펠리페 2세는 정말 열렬한 카톨릭 군주였습니다. 그는 네덜란드에 퍼진 칼뱅파를 뿌리뽑기 위해서 피해평의회라는 걸 만들어서 수천 명을 처형하는 등 아주 혹독한 탄압을 가합니다. 하지만 억압은 저항을 낳는 법이죠. 이 탄압은 오히려 네덜란드 사람들의 저항 정신에 불을 붙이는 결과를 낳았습니다.
네덜란드 저항의 중심에는 아주 중요한 두 축이 있었습니다. 육지에서는 침묵공 윌리엄이라는 뛰어난 지도자가 있었고요. 그리고 바다에서는 바다의 거지들이라고 불렸던 해상 게릴라들이 있었습니다. 스스로를 거지라고 낮춰 불렀지만 이들은 바다를 근거지로 삼아 막강한 스페인 함대를 끊임없이 괴롭히면서 독립전쟁의 불씨를 꺼트리지 않은 핵심적인 역할을 해냈습니다.
결국 이 80년에 걸친 길고 긴 전쟁 끝에 네덜란드는 둘로 나뉘게 됩니다. 이 표를 보시면 명확하게 이해가 되실 겁니다. 칼뱅파가 중심이었던 북부의 7개 주는 스페인으로부터 독립해서 네덜란드 공화국이 되었고요. 반면에 카톨릭 중심이었던 남부의 10개 주는 스페인 지배 아래 남았다가 훗날 우리가 아는 벨기에라는 나라가 됩니다. 신앙의 차이가 국경을 가른 셈이죠.
자, 지금까지 독일, 프랑스, 네덜란드에서 벌어진 피비린내 나는 갈등을 살펴봤는데요.
북유럽, 그러니까 스칸디나비아 반도 쪽은 양상이 조금 달랐습니다. 이곳에서는 종교개혁이 왕권을 강화하고 또 근대 국가를 형성하는 아주 중요한 도구로 활용됩니다.
덴마크와 스웨덴의 왕들은 종교개혁을 아주 적극적으로 받아들였어요. 왜 그랬을까요? 카톨릭 교회가 가지고 있던 어마어마한 땅과 재산을 몰수해서 왕실 재정을 튼튼하게 할 수 있었거든요. 그리고 교회를 국가의 통제 아래 두는 국가교회를 만들어서 왕의 힘을 키우고 중앙 집권 체제를 다지는데 아주 유용하게 사용한 겁니다.
자, 이렇게 수십 년에 걸쳐서 유럽 대륙을 휩쓸었던 종교개혁의 폭풍은요, 결국 유럽의 풍경을 이전과는 완전히 다른 모습으로 바꿔놓았습니다.
그 결과를 크게 세 가지로 요약해 볼 수 있겠습니다. 첫째, 더 이상 유럽은 하나의 카톨릭 세계가 아니게 됐습니다. 다양한 신앙이 공존하는 시대가 열린 거죠. 둘째, 국가교회가 등장하면서 종교가 국가 정체성의 핵심 요소가 되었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정말 끔찍한 전쟁들을 겪고 나서야 비로소 서로 다른 믿음을 인정해야 한다는 종교적 관용이라는 생각이 아주 희미하게나마 싹트기 시작했다는 겁니다.
오늘 우리가 함께 살펴본 종교개혁의 확산 과정을 보면 이런 질문을 던지게 됩니다. 과연 종교가 정치를 바꾼 걸까요? 아니면 정치가 종교를 이용한 걸까요? 순수한 신념이 정치적 야망과 어떻게 뒤섞이는지, 또 권력이 어떻게 종교를 도구로 삼는지 생생하게 볼 수 있었죠. 신념과 권력의 이 복잡한 관계, 이 질문은 오늘날을 살아가는 우리에게도 여전히 깊은 생각을 하게 만드는 것 같습니다.